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제 성경에 보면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가 나오거든요. 막달라 마리아가 나오는데 예수님이 일단 일곱 귀신을 쫓아내줘요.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이 들렸는데 오늘은 막달라 마리아가 그 들렸던 그 여섯 번째 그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것은 제가 지어낸 것은 아니고 그 솔로몬의 비사라는 책에 나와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한테 이제 소리를 들어요. 솔로몬아, 내가 솔로몬한테 하나님이 거룩한 천사 미카엘을 보내가지고 그 펜탈파라는 반지를 줘요. 그 반지를 주면 그 반지가 귀신 영혼을 육체화 시켜가지고 이제 하나님이 성전 지을 때, 하나님이 성전이 사막에 있었으니까, 광야에 있었으니까 사막에 있을 성전 지을 때 그 에너지 힘을 이용하라고 해요. 근데 이제 여섯 번째 우주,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에 들던 일곱 귀신 이름이 우주를 지배하는 어둠의 33가지 요소를 가진 여자 모습을 한 일곱 귀신이에요. 이게 참 어려워요. 근데 여섯 번째는 그래요. 딱 솔로몬을 만나자마자 그래요. 아, 저는 실수라고. 내 이름 실수인데 나는 당신이 형 아도니아를 실수로 죽인 것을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솔로몬 아버지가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자기 자식을 낳은 이유는 세상 살기가 힘드니까 서로 돕고 서로 도우면서 사이좋게 외롭지 않게 살으라고 나온 자식을 내가 내 생각에는 낳았겠죠. 근데 자기 형이 자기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 수넴 여인이 아름다우니까 내가 수넴 여인이 아름다우니까 내가 결혼을 하고 싶다 그랬더니 죽여버려요, 자기 형을. 이게 그러면 상당히 큰 악이에요. 그러니까 귀신이 실수, 귀신이 그래요. 당신이 나는 실수로 당신의 형 아도니아를 죽인 것을 알고 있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언급 안 하지만은 가인이 아벨을 죽인 거하고 솔로몬이 자기 형 아도니아를 죽인 거하고 뭐가 차이가 있냐고요. 그래가지고 그 실수가 그래요. 나는 당신을 파멸시킬 거라고. 당신을 실수하게 해가지고 당신을 파멸시킬 거고, 당신이 우리를 당신이 그 하나님이 준 거룩한 펜탈파 반지로 우리를 가뒀지만은 그 돌이 깨지게 될 거라고. 그래 진짜 돌이 깨져요. 그냥 펜탈파 반지는 별 모양이 그려져 있고 조그마한 돌이 달려 있어요. 근데 나중에 솔로몬이 이방 여자랑 결혼을 해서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그 반지가 깨져가지고 봉인이 풀려버려요. 그리고 솔로몬이 최소한 100만 명 이상을 다 우상 섬기게 만들었는데 하늘나라 못 갈 확률이 높죠. 그리고 실수가 복종하는 거룩한 천사 이름이 아스테라우스, 아스테라우스, 아스테라우스. 그래가지고 아니다. 실수 아니다. 내가 실수 아니 걸려. 실수 귀신이 복종하는 거룩한 천사 이름은 우리엘. 우리엘. 내가 다시 우리엘은 근데 이게 너무나 중요하니까 내가 지금 반복을 해. 우리엘은 이제 내가 에녹서라는 책을 잘 언급하잖아요. 에녹서에서 이게 딱 장이 나눠요. 예를 들어 막 타락한 천사들, 거룩한 천사들, 또 막 그렇게 나눠져. 노아서도 있고. 그러니까 거룩한 천사들의 최고로 먼저 하나님의 등장하는 천사 이름이 우리엘이에요. 우리엘인데 해가지고 실수라는 귀신이요. 나는 거룩한 천사 우리엘한테 복종을 한다. 우리엘이 뭐냐면 우리엘은 세상과 타르타로스를 지킨다. 세상은 이 지구를 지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예전에 언급했겠지만은 제일 처음에는 그 타락한 천사 우두머리가 에녹스에 의하면 세미아자여서 세미아자. 그 세미아자가 이 지구를 파괴할 정도로 환경을 오염시켰어요. 그냥. 그리고 사람을 너무나 많이 죽였어. 그 피가 하늘까지 올라갔어. 그리고 자기 타락한 천사의 후손들이 죽지 않고 영원한 존재였는데 죄를 너무 많이 지으니까 야 너희 수명을 이제 너희 후손들도 영원한 존재했지만 500년만 살게 하고 너희들은 심판을 받을 거라. 이제 그 후에 이제 노아 홍수가 있고 그랬을 때 그 후에 노아 홍수 후부터 이제 가데리알 마귀가 이제 이 세상 임금이 된 걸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왜 그러냐면 거룩한 천사 이제 우리엘이 이 세상과 타르타로스를 지킨다. 타르타로스. 그러니까 오늘 얘기할 것은 타르타로스의 핵심이 타르타로스. 타르타로스는 저도 많이 알지를 못하는데 예를 들어서 사람은 지구에 태어나잖아. 지구에 태어나가지고 사람이 잘못 들으면 하늘나라를 가던가 잘하면 하늘나라 가던가 잘못 오면 이제 지옥 음부에 가는데 예를 들어 타락한 천사의 후손들도 자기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태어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거인의 영이라고 나와요. 근데 거인의 영이 가는 곳이 타르타로스라는 곳이에요. 타르타로스. 근데 내가 생각을 많이 해보고 생각을 많이 많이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근데 타르타로스가 귀신들한테는 좀 답답한 곳인 것 같아. 답답한 곳. 근데 타르타로스에 그냥 있으면 심판을 안 불지옥 심판을 받지 않는데 너무 답답하니까 이 지구로 오던가 또 다른 세계로 가면 자기 행위에 따라서 귀신들도 심판을 받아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그래가지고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거룩한 천사 우리엘은 세상과 타르타로스를 지킨다. 타르타로스. 그러니까 타르타로스를 지키니까 그 타르타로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 그냥 우리엘이 그러니까 거룩한 천사 중에서는 우두머리일 확률도 상당히 높아요. 왜냐하면 처음에 등장하니까. 근데 누가 우두머리라고 나오지 않았지만은 아무튼 상당히 지위가 높아요. 우리엘은 세상과 타르타로스를 지킨다. 그러니까 이 실수라는 귀신이 복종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천사 이름은 우리엘이다. 우리엘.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오늘 한 거 복습을 하자면, 그러니까 실수라는 귀신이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당신을 파멸시킬 거라고 실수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막 그 무덤까지 끄집어낼 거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덤에 있는 것까지 끄집어낼 거라고. 그러니까 아주 그러니까 사람이 항상 조심을 하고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뭘 잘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영이 둔해져 버린 거예요. 솔로몬이 처음에는 막 1000번째 기도를 막 1000일 동안 해가지고 엘리야가 기도를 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 같이 솔로몬이 기도를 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거 송아지를 이제 뭐야 내장 같은 걸 다 드러내고 고기 같은 것을 이제 1000마리 소 1000마리인가를 1000번째인가를 했을 거예요. 그게. 근데 맨 마지막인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소를 딱 태워요. 근데 엘리야가 한 거 같이. 그러니까 두 군데가 성경에 두 군데가 나오고 하나님이 그러니까 뭐냐 그 모세한테 잘못해가지고 불로 죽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하나님이 그 제물 그러니까 그리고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그 때 그때 이제 대결을 하거든요. 불이 내려온 거 몇 군데 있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온 것이. 그때 그냥 솔로몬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다. 근데 타락을 했다. 정신을 안 차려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도 뭐 예를 들어 은사 받았다, 능력 받았다, 돈을 많이 있다 그렇게 해도 방심하면 안 되고 하늘나라 갈 때까지도 항상 항상 겸손해야 한다. 그리고 하늘나라 가서도 겸손해야 한다. 예수님 그러거든요. 선한 선생님이요, 어찌하여 내가 구원을 얻겠습니까? 어찌하여 나보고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외에는 선한 자가 없는지라. 예수님도 육체를 가지고 있었을 때는, 육체가 있었을 때는 자기가 선하지 않다고 했어요. 하물며 천사들도 당연히 선하지 않지요. 그냥 악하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선한 존재는 아니다. 여기까지 이야기하겠습니다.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리비리빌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바 사라바 카오리비 카라바 사라반 잔단마레비 라바라반 잔단마라바 하바라바 사라비리빈 잔단마라바 라바 카라바 칼라리비 하라바라반 잔단마라바 사바라반 잔단마라바라반 잔단마리비 리비리빌라라바 사라바 하오리비 카라바 사라바라바 코리비 산단마라바 사바라반 잔단마리비리비리빌라오리비 주여 라바라반잔 단마라비리비 하라바 카오리비 카라바 사바라반잔 단마라바 하바라반잔 단마리비리비 라오리비 카라바 사바라반잔 단마라바 라바라반잔 단마리비리비 주여 라바라반잔 단마라바라바리비 하바라바 사라바 칼라라바 사라비리빈잔 단마라바 라바라반잔 단마라바 주여. 오늘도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여섯 번째 귀신, 막달라 마리아가 일곱 귀신이 들렸는데 그 여섯 번째 귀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지만 실수입니다. 복종하는 거룩한 천사는 우리엘이라고 하는데 우리엘은 또 세상과 타로타로를 지킨다고 또 에녹서에 나와 있어가지고 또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또 제가 또 부족한 것이 많지만 오늘 또 저한테 지혜를 주셔가지고 제가 또 유튜브와 틱톡 나이트에 하나님 말씀하고 또 유튜브 솔로몬의 비사하고 에녹서와 또 성경에 관한 정보를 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 아들로 믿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저한테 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라바라반잔담마라바 카오리비 카라바 사바라반잔 단마리비리비리비 라라반잔 단마라바 하바라반잔 단마라바라반잔 단마리비 리비리비 라라바 사라바 하바라반잔 단마라바 카라바 카라바 리비리비 라라반잔 단마라바 사바라반잔 단마리비리비 라라반잔 단마라바. 그러니까 하나님이 꼭 나에 대해서 그래요. 네가 모르는 곳 있으면, 베드로한테도 그랬잖아요. 야, 네가 세상에서 묶이면 하늘에서 묶일 거라고. 하늘에서 세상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 거라. 그러니까 네가 노력을 많이 해야지 되지 뭐냐 요행을 바라서는 안 된다. 최대한 항상 노력을 많이 하라고 하네요. 라바라반잔단마라바 카라비 라바산단마라바 하바라반잔단마리비리비라라바. 나보고 또 영분별 더 정확히 해서 사람들한테 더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라바라반잔단마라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또 제 유튜브하고 틱톡 나이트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